영화계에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예전에는 몇 달씩 걸리던 복잡한 씨지 작업이 단 며칠 만에 가능해졌습니다. 할리우드에서는 영화 히어를 통해 육십 대 배우 톰 행크스를 이십 대 청년으로 만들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첫 에이아이 장편 상업 영화인 중간계가 에이아이로 만든 캐릭터와 액션씬을 선보였습니다. 이처럼 제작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되자 할리우드는 물론이고 자금난을 겪던 우리 영화계에서도 에이아이를 새로운 돌파구로 보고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하이브와 브이알 콘서트 전문 제작사 어메이지 브이알이 다시 한번 손잡고 선보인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두 번째 브이알 콘서트 하트 어택이 개봉 첫날 전석 매진을 달성했습니다. 어메이지 브이알은 앞서 그룹 에스파의 브이알 콘서트를 성공시키며 기술력을 입증한 바 있으며 이번 티엑스티의 콘서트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초고화질 쓰리디 브이알 카메라와 실감 음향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로써 팬들은 K-팝의 화려한 군무는 물론 멤버들의 작은 표정 연기까지 바로 눈앞에서 보는 듯한 극강의 몰입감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번 흥행은 K-팝 팬덤의 강력한 구매력을 다시 한번 증명함과 동시에 브이알이 차세대 공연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명확히 보여준 사례로 평가됩니다.
국내 대표 브이에프엑스, 즉 시각 특수효과 업체인 덱스터 스튜디오와 디지털 아이디어 등이 제작 현장에 에이아이를 본격 도입하면서 큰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티비엔 드라마 견우와 선녀는 배우 없이 복잡한 전쟁 장면을 에이아이로 구현해 화제가 됐고요. 과거 일주일 걸리던 콘셉트 시안 작업도 에이아이 덕분에 하루 만에 수십 개씩 만들어내며 제작 효율을 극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고용시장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당장은 에이아이 전문가가 필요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단순 작업이 줄면서 채용이 감소할 거란 전망입니다. 한편에서는 일반인에게 에이아이 영상 제작을 가르치는 에이아이 강사라는 새로운 직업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덱스터와 디지털 아이디어 관계자들은 저작권과 보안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들은 에이아이가 감독의 예술적 연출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렵다면서 앞으로 에이아이 영화라는 별도의 장르로 자리 잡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티켓은 sold out, 전석이 매진된 밤. 네 눈앞에 텍스트 숨막히는 heart attack. Amazing audience 새로운 차원의 문. 작은 표정까지 전부 진짜 같은 품. 스크린 속 전쟁 신 배우 하나 없이 오케이. 드라마 견우와 선녀 에스터의 new way. 며칠 만에 끝나는 씨지 시간은 거꾸로 흘러. 톰 행크스 스무 살 영화 히어때가 보여줘. 경계는 무너져 현실과 가상의 플래시백. 에이아이와 브이알 아래 디씨로 빅뱅. 완벽한 서사가 펼쳐져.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 새로운 시대가 열려. 감당할 수 있겠어? 중간계 어이 저승사자 코드로 태어난 액션. 누군가는 환호하고 누군가는 걱정해. 출연료 깎일라 웅성거리는 한숨 뒤로 영상 강사란 새 직업이 떠오르지 또. 저작권의 주인은 누구? 데이터의 끝은 어디? 해킹당할지 몰라 풀지 못한 미스터리. 그래도 멈추진 않아 진화하는 프레임. 모두가 빠져들어가 이거 경계는 무너져. 현실과 가상의 플래시백, 에이아이와 브이알 아래 디지털 빅뱅. 완벽한 서사가 펼쳐져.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 새로운 시대가 열려. 감당할 수 있겠어? 파프리카가 그린 에이알 광복의 그날처럼 조용필의 노래 위로 역사가 숨을 쉬어. 이 순간을 영원히 기술로 새겨 넣어. 과거와 미래가 만나 지금 여기서. 경계는 무너져. 현실과 가상의 플래시백, 에이아이와 브이알 아래 디지털 빅뱅. 완벽한 서사가 펼쳐져. 진짜보다 더 진짜 같아. 새로운 시대가 열려. 우린 답을 찾을까? 디지털 빅뱅, 디지털 빅뱅, 디지털 빅뱅, 디지털 빅뱅, 빅뱅, 빅 뱅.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꿈. A new scene, 새로운 시대의 문.